옷이랑 같이 짐을 다 쌌습니다. 티켓도 잊지 않고 챙겨줘요. 이게 이박 삼일치 짐이에요, 지금. 안개 무엇이야?
몇 분 남았어? 내가 네가 걱정이 돼가지고요. 전화를 못했어요. 지하 주차장, 나 지하 주차장 일 층에 어, 어, 너다.
응. 나 보여?
뒤로 더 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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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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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스톱.
아니 근데 진짜 신기했던 게 우리 서로 샀다고 말을 안 했잖아.
그니까.
근데 왜 똑같냐고요. <laughs> 제 크록스 어때요? 누가 봐도 여기 마멜이랑 네잎클로버 원필.
예쁜데.
이것도 있어. <laughs> 스탠딩 운동. <laughs> 언니 내가 웃긴 거 보여줄까? 봐봐. 나 걸을 때 어떻게 되나 봐.
야!
<laughs> 근데 웃긴 거 알려줄까? 이거 신어도 엄마보다 내가 키가 작다? 이렇게 돼, 걸을 때. 그,
삐끗하면 거의 그 태양 그.
너 오늘 넘어가냐?
나 이미 호텔 체크인 했는데? 언니 친구가 여기 호텔에서 일해가지고 방을 하나 잡아줬어.
응. 야, 너도 그 호텔에 좀 취직 좀 해라. <laughs>
안 그래도 친구가 꼬셨는데
오셨는데 싫대? 채림이가?
아, 한번 튕겼어요. 다음에 다시 꼬실 기회가 오면 이모부한테 알려줄게요.
<laughs> 뭘 나한테 알려줘. 지가, 지가 결정해야지.
아, 뭐 이런 아빠가 다 있어.
아니, 인천이면은 출, 출퇴근도 다
미, 미국 아빠야, 미국.
끝나고 우리 집 갈 거야. 맛있는 거 사줘. 힘들었으니까.
그런데.
먹고 싶니? <laughs>
<laughs> 아빠 말 조심해야 돼. 다 촬영되고 있어 지금.
얼굴 안 나오잖아. <laughs> 몸조심들 하고.
음.
네.
음.
갑자기 떨린다잉? 내가 공연하냐고. 왜 내가 긴장을 하고 내가 떠냐고. <laughs>
월드 투어 가지 마.
가지 마. 그 활동을 막 하다 가면 너무 허전할 것 같아. 일단 세와 세와 한번 봐야 되는데.
이, 이렇게 하던데? 이거라고? 이렇게 하던데?
이거 아, 이, 아 이렇게 하네.
맞잖아! 이거야!
나 혼자 이렇게 할 뻔했어.
에이! 똥눈이네, 똥눈.
와, 내 예상하는데 이거 맞으면 진짜 대박이겠다. 이거 꼭 해야 돼 진짜. 와. 나 일단 노쌈 할 것 같고.
이거 할 때 뛰래.
맞아.
점프해야 돼, 너.
어.
아, 콩출.
근데 나는 백파 듣고 싶은데.
망겜 해주지 않을까? 갑자기 약간 분위기 반전 느낌으로.
어, 망겜은 할 것 같아. 미쳤네? 아, 보인다. 우산을 놓고 왔어. <laughs> 다 젖었어. 머리가 자꾸.
미안하다고.
시야가 은근 머네.
여기야, 이쪽이야.
애들 왔다 갔다 해도 여기까지 왔, 오겠다? 여기 이쪽은 안 오겠다. 여기로만 왔다 갔다 할 것 같아.
그러다 보면 네가 공연하는 줄 알아.
그니까. 누가 보면 내가 공연하는 줄. 왜 내가 떨려?
인스파이어 아레나의 객석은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laughs> 저의 목표는 딴 거 안 바라고 눈만 한 번만이라도 맞춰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여기에 또 하나의 눈을 그려야지 갈 정도인데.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드세요. <laughs> 공연 재밌게 보세요. <laughs>
우리는 노래한다. 누군가를 위해 부르는 우리의 노래가 영원한 청춘의 순간으로 기억되길.
지금 살아간다. 나의 하루.
어.
즐겨볼까요?
한순간도 나에게 있어서는 의미가 없지 않아.
집중해서 찍어. 어. 아니, 공연을 하면 목소리 안 들어간다면서요.
네가 내가 찍을 때마다 너 보잖아? 넌 영현이만 찍는 것 같아.
아, 영현이가 앞에 있었어.
아니.
아, 나 이때 뛰어.
아, 뛰어. 맞아. 너 겁나 뛰더라.
왜냐면 우리도 오늘 제정신이 아니거든.
봤는데.
그래 보이긴 해도.
아, 왜냐면 휠체어석이잖아. 잠실에서는 맨날 이, 삼 층 돌아도 휠체어석 쪽으로 한 번도 와준 적이 없거든? 그래서 기대를 안 하고 있었어. 근데 갑자기 영, 영케이랑 도훈이가 지나가는 거.
맞아. 얘랑 나 정도 사이 거리에서 우리 봤어.
어, 성진이가 지나가는 거야. 아, 전 멤버 다 도는구나, 이, 이 통로로. 근데 성진이 지나가자마자 원필이가 나온 거야. 그래서 내가 이렇게 했다? 근데 원필이가 이렇게 와준 거야. 진짜 닿을 뻔 했는데 내가 그 종이 한 장 차이로 안 닿았어.
아니, 다치 그랬어. 아.
그때 당시에 약간 좀 슬로우 모션처럼 보이는 거야. 대부분 이렇게 하면은 멀리서 이렇게 하트를 해주잖아. 카메라에 보일 정도로만. 근데 이렇게 가까이 오는 거야.
아니, 처음부터 너 보고 이러면서 왔잖아.
어, 나 보면서 이러면서 오긴 해서 나, 나를 보고 이렇게 손을 하고 왔어. 나도 내가 지금 꿈인지 생신지 모르겠고 그냥 얼굴이 좋을 만한데 눈, 코, 입이 크게 들어가 있어서
장인이 한 땀 한 땀 그린 것처럼.
그 구, 관절 구태 인형 그거 말하는 거야?
오!
어, 맞아.
약간
본 적이 별로 없는데 이목구비가 정말 크고 옹골차게 예쁘게 들어있어.
영케이 실물이 제일 궁금해.
영케이는 그냥 나 아까 쑥 지나가는데 엄청 빨리 지나갔거든? 근데도 약간 좀 와, 옆에서 보는데 콧대 미쳤네?
왜 그, 왜 그 학교에서
어, 너무 섹시해서 그런데 여자친구 있나요? 라고 올라왔거든? 그 말이 너무 이해가 돼. 성진이 진짜 미쳤어, 실물은. 우리 보고 와, 미친 거 아니야?
뭐야 이랬어.
어, 진짜 뭐야? 아니, 피부가 되게 하얘, 그리고.
자세히 보면 여기가 다 입체인데 그냥 땅 때려서 보니까
어, 완전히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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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도훈이도 난 좀 친근하게 느꼈거든? 그냥 훈훈하네 이랬거든? 근데 오늘 지나가는데 엥? 윤도훈도 연예인이었잖아.
존잘, 존잘, 존잘.
너무해.
어, 아, 근데 윤도훈이 나는 화면이랑 더 달랐어, 제일. 나 지나갈 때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 그러고 나서 손이 덜덜덜 떨리는 거야, 진짜.
주저앉았어, 주저앉았어.
나 주저앉았어, 바닥에.
물건 다 떨어지고 핸드폰, 핸드폰 떨어뜨리고.
그럴만하다.
그치?
내가 사도 그러겠다.
그러고 나서 끝날 때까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 혹시 피리가 내 앞으로 지나가면 막 향수 냄새 좋다는 얘기도 많고 그래서 향수 냄새 맡아야지. 지나가니까 아무런 생각도 안 들고 아무 냄새도 맡지 못하고.
아무 냄새 안 났어.
우리 내일도 같은 좌석이면은 내일 또 볼 수도 있어. 몰라, 내일 만약에 또 내 뒤로 오면 난 또 하트를 하는 게 맞나? 아니면 하이파이브는? 근데 하이파이브 안 해주면 어떡해?
그렇지 않냐?
이러고 있으면 그냥 지나가지 않을까?
쑥, 쑥 다가오면은 해주지 않을까?
오늘도 출발합니다.
아니야, 좀 그런.
인스파이어로. 오늘도 제발 저희 좌석으로 와줬으면 좋겠어요. 저 어제 원필이 손이 너무 가까이 다가와서 나도 모르게 배가 너무 고파요. 밥을 못 먹었거든요. 데이식스 콘서트 하면 살이 빠져요. 맨날 안 먹고 뛰고 안 먹고 뛰고. 스르르 녹아내려요. 그 순간! 피라 제발 하이파이브. 너무 처절하게 피라 제발 하이파이브 제발 피라. 언니 근데 바래할 때 왜 울었어?
나는 바래가 눈물 보충이야.
근데 가사가 좀 미치겠어요. 너의 행복을 바래도 아니고 나의 행복을 바래라는 게. 저희 여기에서 포장을 했고요. 바람이 무지막지하게 많이 붑니다. 이제 가을이 왔나봐요. 너무 쌀쌀하다. 빠빠빠! 해봐 참아볼래! 아, 아, 네, 이, 식, 스! 어서와! 그 순간! 난! 야! Love you, I should give you all I got. 스르르 녹아내려요. 박성진, 강영현, 김원필, 윤도훈, 데이식스! 오늘 하루는 절대 딱지 않을 것이야. 아, 언니 없으면 나는 진짜 나는 행복하지 못했을 거야. 이거 다 깐 거는 버릴게.
어, 어, 또 싫어. 미쳤네.
왜 지금 말해줘? 안 돼. 물만 나와서 알지? 멍청해. 이래서 기억력이 중요해요, 아주.
방금 대화했잖아, 우리. 그치? 원필이가 너 보고 웃었지?
응.
봐봐, 내가 그렇다 했잖아. 내가 이렇게 봐.
근데 그게 그게 근데 웃은 게 진짜 알아보고 웃은 것 같아.
나는 눈으로 봤잖아. 나 보고 와서 해주고 가고 너 보면서 웃으면서 너한테 이렇게 돌았잖아.
그걸 왜 내 눈으로 못 봤지, 나는?
네가 안 쳐다봐서 내가 언니가 눈으로 보라 했어 안 했어? 우리가 맨날 허구한 날 영상 속에 있는 피리를 보는데 눈으로 봐야지 가까운 데 있을 때. 그러니까 알아보는 느낌이라 더 설레는 것 같아.
진짜?
어, 또 있네요 이런 느낌.
어.
뭔 줄 알지?
하루가 짧.
좋아요.
아, 저기 조심해주세요.
바로 아.
다시 갈게요.
아, 네.
하루가 짧다. 데이식스!
데이식스.
잘 살았다. 너 정말 잘 살았다.
나는 요거 두 개.
나 얼마 전에 그런 글을 봤다. 이런 청춘의 한 페이지를 내가 동시대에 살아가면서 느낄 수 있어서 그 청춘을 그래서 너무 행복하다고 그런 글을 봤었어요.
어제 너가 한 말 있잖아. 쌍방이다. 아까 성진이가 했잖아.
나 또 하나도 못 들었어. <laughs> 나 애들이 지나가고 난 후에 멘트 하나도 안... 아! 기억나!
응.
기억나! 너 우리 그 플랜카드 보고
내가 너 기억을 못할까봐 찍었어.
여러분들이 얘기해 주셨던 것처럼 어떤 것도 걱정 마, 다 괜찮아. 데이식스 옆에 마이데이가 있잖아. 반대요. 진짜 저희도 똑같아요. 어떤 것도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또 들었어.
왜냐면 마이데이 옆에 데이식스가 있으니까.
연예인 놀리는 거 봐.
진짜 본인들 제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좀 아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이 말이 되게 믿음이 간다? 우리 꽤 오래 살 것 같으니까 앞으로 무대 계속 할 거니까 이런 말 되게 많이 하잖아. 이번 무대가 마지막일까봐 불안한 그게 없어서 좋아.
아, 일 년이에요.
넷이서도 사이가 너무 좋아서 해체할까란 불안감이 없어.
어.
그래서 항상 갈 때마다 우리가 행복하게만 즐기고 나올 수 있는 게 다음에 또 볼 수 있을 거라는 그 믿음이 있어.
어. 우리가 오늘 가면서 아, 한 번밖에 안 남았다 이랬잖아. 근데 딱 아까 영현이가 어, 어, 뭐 십이월까지 행복할 거예요.
아, 행복해요? 내일도 행복할 거예요? 일주일도 행복할 거예요? 그러니까 십이월까지 <laughs> 행복할 거예요?
그럼 됐어요.
응.
그때까지만 그때까지 할 수 있으면 됐어요. 이러는데 이런 애가 어딨어.
뭐야, 왜 울어? 왜 울어?
몰라.
<laughs> F들. 아니, T잖아. T잖아.
우리 팀들
나는 F라서 누가 얼마나 따라온단 말이야.
이러고까지만 버티라고 하는 게 어씨. 아, 너만 쓰는 거야.
<laughs> 맥주 한 캔도 안 마시고. <laughs> 그 말을 듣고 나도 그런 감정이 들었으니까 항상 콘서트 하거나 팬미팅 할 때 행복하냐고 물어봐주는 사람들이잖아.
오.
근데 내가 봤을 때 약간 좀 그런 거에 대한 부담감도 있는 것 같아.
우리를 행복하게.
어, 그러니까 자기들이 이렇게 공연을 하고 하는데 어쨌든 너네 지금 이 공연을 보는 순간도 행복해?
어.
만족해? 그래서 우리가 어, 행복해 하면 그제서야 안심을 하는 것 같은 거야.
오.
근데 그랬는데
<laughs>
저희 같이 해볼까요?
정신 차려.
십이월에 또 볼 거잖아. 근데 뭐 아까 영희 그런 얘기를 했잖아. 어떻게 사는 게 행복하기만 하냐. 막 지치고 평탄하지만은 않을 텐데 지금 행복하냐. 그래, 그럼 됐다. 십이월까지만 행복해라. 그러니까 자기들이 이 위로해준 거 가지고 십이월까지만 버텨라. 그럼 자기들이 또 와서 행복감을 채워주겠다라는 얘긴 거잖아. 나 그 얘기 듣고 아, 왜 저렇게까지 우리의 행복을.
아니, 그러니까 부모냐고.
아, 물론 마음은 우리 엄마 아빠가 더 나의 행복을 바라겠지. 근데 이렇게 말로 표현을 해주는 게 나는 그래서 망김 들을 때도 눈물이 나는 거야, 너무.
잘 안 되고 있어도 잘한다고 해줘.
그래서 어.
네.
<laughs> 스탑!
야, 눈!
플리즈 스탑!
야, 눈물샘. 아,
그러니까 나 오늘 그것도 너무 행복했다. 너네 스트레스 받았던 거 여기에서 다 풀고 가. 소리 막 질러.
그냥 함성 체크가 아니라 평상시에 있었던 스트레스, 힘든 거 여기서 다 쏟아내는 느낌으로.
얘네를 믿고 내가 힘들었던 거 다 풀고 스트레스 풀자. 으아! <laughs> 이렇게 질렀어 진짜.
진짜 대, 대식 테라피.
으아! 어, 데식 테라피. 근데 솔직히 말하면 우리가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도 어디 가서 그렇게 소리를 질러보겠어.
오늘은 계속 눈물 참고 하다가 바렛 터졌어.
그니까 옆에서 갑자기 막 톡톡톡톡. 난 처음에 못 본 척했어. 아, 아는 척하지 말아야지.
아, 톡톡. 이게 막 갈래로 이렇게 흘러서 옷으로 이렇게 닦는데 헛!
어. 어. 근데 진짜 그것만 알았으면 좋겠다. 데이식스가 마이데이 행복을 바라는 것만큼 우리도 데이식스의 행복을 너무너무 바란다는 거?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고 이게 즐거워서 했으면 좋겠어. 어느 순간 좀 힘들어질 수가 있긴 하겠지만.
그것, 그것도, 그것도 그렇고 진짜 이백 퍼센트 해주고 있다고 역할을.
스탑. 어, 이런 자리를 마련해줘서 고맙고 살다가 지칠 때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서로 힘을 얻으려고 만나는 것 같아, 콘서트는. 그리고 그 주기가 길지 않아서 좋아. 지칠 때쯤 또 만나고. 우리 지금 사월에 보고 유월에 보고 팔월에 보고 구월에 봤어. 근데 팔월은 뭐 펜타포트니까 뺀다고 쳐도 어쨌든 두, 세 달 넘어간 적이 없는 거야. 십이월에 또 보잖아?
그러네.
그냥 일 년에 꽉꽉 마이데이들이 힘들지 않게 샌디가 진짜 이번에는 옛날 곡들을 되게 많이 해줬잖아.
진짜 너무. 심지어 우리가 막 팬미팅 때 막 이거 불러주세요 했던 거 다 들어가 있으니까 아,
이것도 진짜 고심해서 되게 신경을 많이 써서 짰구나. 지금 새로운 팬들도 있겠지만 계속 갔던 팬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자주 하는 곡들은 조금씩 편곡을 한 것도
그게 너무 고맙지 않아?
그러니까 그냥 해도 되는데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도 심지어 어제는 원필이었는데 오늘 영현이었잖아.
어. 내일은 성진이야.
내일은 성진인 거지.
진짜 작살 나는 거야 우리. 조각조각 쪼가시는 거야.
함께 써내려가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들을 때 이덕화 생각날 것 같아.
연습할 때 이걸로 장난쳤을 것 같아. 반응 있으니까 아, 아이디도 들려줘야지 이래서 하지 않았을까?
응.
애드립이었으면 자기도 하고 수줍어하거나 터졌어야 되는데 마이데이들 터지는 거 보니 겁나 뿌듯한 표정이라고.
내일도 할걸?
도운이 사지 봐봐.
어, 나 이거 찍으면서 나도 느꼈어. 와, 도운이 사진 분위 미쳤다.
저걸 어떡해. 와, 망개 엄마 미쳤네. 이렇게 쓸고 막 바빠 바빠. 필이 손목 괜찮은가?
아, 데일밴드가 마음 아파, 나는. 좀 왜 다쳤대, 또.
약간 너 좀 말을 잘 못 듣는 것 같아.
어, 나 귀가 좀 안 좋아.
갑자기.
아니, 진짜로. 이관개방증? 근데 나는 이게 스트레스 때문이야. 거의 이 년 가까이를 그것 때문에 힘들었거든? 올해 데이식스 콘서트 다니면서 딱 한 번 왔어. 원래는 달고 살았는데. 스트레스가 풀리나 봐, 내가.
데이식스 캣 테라피. 스트레스 제일 잘 풀리는 일 순위가 소리 지르면서 욕하기.
내가 그래서 스트레스 덜 받아. 나 이것 때문에 진짜 대학병원까지 갔다 왔거든.
그때 이게 내질름으로써 이제 조금 풀리는 거야.
음, 이번 연도에 데이식스 콘서트 막 다니고 한 이후로부터 진짜 생각해보니까, 응.
어씨,
왜 울어? 괜찮아, 지금은.
다행이다.
마음의 병뿐만 아니라 질병까지 낫게 해주는 데이식스.
아,
확실히 웨쇼콘이 처음 본 거여서 그런지.
가자마자 울었잖아.
얘는
너. 등장하자마자 Welcome to the show.
맞아. 나 울고 있었어.
봤는데 주르륵 주르륵. 심지어 내가 너의 성향을 아니까 휴지를 챙겨 갔는데도 너무 당황스러운 거야. 아니 어떤 포인트인지 모르겠는 거야. 나는 중간중간에도 얘가 설마 오나를 봤는데 계속 주르륵 주르륵 뭐만 하면 울었잖아.
그 삼 분, 삼 분 내내 울었어.
그래서 막 나는 처음 와서 너무 즐거운데 얘는 왜 울지? 이랬는데 이제 오만 퍼 이해돼서 오늘
그때 그거는 못 잊을 것 같아. 애들 다 군대 가 있었잖아. 보고 싶은데 볼 수도 없고 기다렸지.
그러니까 기다렸잖아. 어. 나는 클콘 봤는데 너는 안 본다 했어.
일부러 안 봤어. 못 보겠는 거야.
내가 어, 내가 그래도 비욘드라도 보지 이랬는데 보면 무조건 처음 볼 거라고. 직접 볼 거라고.
맞아.
봤어? 난 저걸로 어퍼컷 먹고 싶어.
나 없겠다. 이렇게 팍 쳐줬으면 좋겠어.
자기가 하고 자기가 웃는 거 너무 귀여워.
근데 아, 영현이 웃겨서. 자기가 근데 진짜 너무 즐기고 있는 게 눈에 보여서 행복해요.
꼬리가 생겼어요.
급하게 와서 시.